안녕하세요. 이번 삼월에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 신입으로 입사하게 된 이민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떻게 케이씨에이에 입사하기까지 어떤 준비를 했고 어, 그 과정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케이씨에이가 저의 첫 직장은 아닙니다. 제가 이천십 년에 전남여자상업고등학교, 특성화고등학교에 입학을 하-, 해서 열심히 취업, 취업 준비를 한 뒤에 우리은행에 먼저 입사를 했습니다. 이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계속 학창시절에 꿈꾸었던 공공기관에 입사라는 꿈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에 이제 퇴사를 하고 다시 준비를 해서 케이씨에이에 최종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굳이 좋은 직장을 이렇게 퇴사를 하고 공공기관을 선택을 했느냐라는 주변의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일단 저의 직장에 대한 가치관이 높은 연봉보다는 이제 공공기관의 공, 공익을 실현을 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는 직원들의 모습에 되게 멋있, 멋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복지면에서도 공공기관이 이제 시간적인, 심적인 여유가 동반이 되고 이제 직원의 교육 면에서도 복지면이 되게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동반이 되면 당연히 나만의 시간이 생길 테고, 이런 여유를 통해서 이제 작게는 취미생활부터 나에게 뭐 자격증을 취득한다든지, 이제 고졸인 저한테는 나중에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학업까지 동시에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투자를 하게 되고, 이제 결론적으로는 제가 성장을 해서 좀 더 회사에 필요한 인재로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고요. 본인의 가치관을 어디로 중심을 두냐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 과정은 이제 당연히 자기소개서를 먼저 써야겠죠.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혹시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스토리와 텔링의 합성어로 이야기하다, 즉 상대방에게 알리고자 하는 바를 재미있고 생생한 이야기로 설득력 있게 전, 전달하는 행위입니다. 자신만의 에피소드를 접목시켜서 다른 지원자와는 차별화를 둬가지고 이제 자소서를 많이 썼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어떤 에피소드를 접목을 했냐?
이제 키워드를 네 개를 저는 잡고 자소서를 많이 썼습니다. 이제 하나로 대표적으로는 이제 제가 은행에서 일을 했다는 경력을 중심으로 먼저 어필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경영 지원 쪽으로 먼저 사전에 입사를 하게 되었는데, 이 경영 지원이라는 지원 직무와 관-, 관련이 있는 이런 은행에서 일했던 직무를 관련을 시켜서 자소서에 접목을 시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당연히 따라오는 자격증. 이제 자격증은 자기가 지원한 파트에 꼭 필요한 자격증을 중심으로 기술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영 지원은 당연히 사무 업무 기주, 위주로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워드 프로세서, 뭐 사무 자동화 기능사, 정보 처리 기능사, 뭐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거를 많이 땄었고요. 혹시라도 이제 본인이 자신이 가고 싶은 기관에서 어떤 자격증을 필요로 하는지 잘 살펴보시고, 예를 들어서 저희 케이씨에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따 놓으시면은 다른 지원자와는 좀 차별화된 그런 업무적인 면에서 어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시고, 뭐 과에서는 과 대표도 하시고 많은 뭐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경험에서 자기가 얻었던 뭐 직무, 직무라든지 뭐 얻었던 그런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녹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지원한 회사에 에피소드가 있으면은 좀 더 면접에 가가지고 어필할 수 있는 말을 좀 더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원 동기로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케이씨에이가 이제 나, 본원이 나주로 이전을 하면서 일 층에 이제 저의 전 직장인 은행이 같이 붙어있게 된 케이스인데, 이제 그, 그것 때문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제가 이제 처음에는 그냥 그저 공공기관에 가고 싶었지만 그, 그로 인해서 이제 본원이 나주로 옮겨온 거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다가 좀 더 케이씨에이의 매력을 느끼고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당연히 공공기관 채용에서 필기를 보게 될 텐데요. 서류를 패스를 하게 되면 이제 이천, 이제 내년을 기점으로 아마 엔씨에스 기반으로 바뀌게 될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기존의 필기 전형인 인적성 검사, 대한상공회의소 K-테스트를 보고, 보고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기존에는 뭐 인성검사, 직무적성검사, 뭐 일반 상식 이런 식으로 봤다고 치면은 엔씨에스 기반은 이제 직무능력 중심으로 앞서 설명 들은 것처럼 그렇게 볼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엔씨에스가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혹시라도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바뀌었을 거라는 가정하에 엔씨에스도 준비를 하려고 서, 이제 엔씨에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료를 많이 봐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엔씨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아실 텐데요. 그 내용들을 한번 봐보고 나서 이제 서점을 가서 이제 좀 이런 책들이 있을까 하고 살펴봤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 직업기초능력 실전 모의고사 이 책이 되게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인적성 시험에서 좀 더 심화된 버전이라고 느낄 수 있는데 이렇게 자료를 주고 이 자료 안에서 뭐 정보 추, 추리 능력이라든지 뭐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걸 다양하게 바로 볼 수 있는 인, 인적성 검사의 뭐 심화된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책을 여러, 여러 회사 거의 책을 사가지고 반복적으로 풀어보고 이제 스탑워치 옆에 놔두고 제한 시간 안에 몇 개를 풀 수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반복 학습을 좀 주로 해가지고 실전에서도 조금 운, 운이 많이 작용한 것 같고요. 이제 필기를 합격을 하면은 마지막으로 마지막 난관인 면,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 이제 인간관계의 모든 기본은 이제 첫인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면접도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깔, 다들 아시다시피 깔끔한 정장과 밝은 이미지, 이미지로 임하, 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면접장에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어도 면접장에 막, 막상 들어가면은 이제 뇌가 깨끗해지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딱 들어갔을 때 제가 준비해온 거는 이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암기해온 거를 읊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그때그때 주어지는 질문에 이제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아이 컨택 하면서 잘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이제 기본적인 사항인 그 지원한 회사의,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 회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숙지를 하고 가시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면접관님들 입장에서는, 회사원들 입장에서는 그 이제 우리가 다니는 회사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제 와가지고 하면 좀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요. 진실성 있는 모습으로 임하시면 다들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의 이런, 저의 이런 모-, 간절한 모습, 모습을 잘 보여, 보여주셔서, 주셔가지고 합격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식, 이런 과정을 통해서 케이씨에 입사하여 한 달째 이제 설레임을 가지고 임하고 있는 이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 인사 담당을 하고 있는 박지성입니다. 일단 어, 저희 기관은 미래창조과학부 산하 준정부기관이고요. 어, 지금 작년 십사 년 유월에 저희 본사 직원들 이백 명가량이 같이 이전을 했고요. 현재 아홉 개 지역본부에 이백 명가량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어서 총 사백 명가량의 직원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저희는 상반기 일월, 이월에 채용형 청년 인턴을 어, 채용을 했고요. 지금 올해 인턴 채용 계획은 사실상 없습니다. 일, 이월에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채용 인턴은 이제 올 말 연말에 공고를 띄우거나 아니면 일, 이월에 띄워서 진행할 계획이고요.
어, 저희 기관에 대한 정보는 제가 작년에도 이 자리에 똑같은 이 자리에서 한번 채용 설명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상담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목이 굉장히 아픈데 또 우리 가운데 우리 전남 여상 애들이 또 앉아있고 또 광주 여상 애들도 앉아있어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예, 일단 오늘 어, 질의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좋은 기회를 정보를 많이 습득하셔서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제로 지금 저희도 그때 이천십이 년부터 정부 권장 정책으로 이제 권장이 아니죠. 고졸자를 채용해야 된다는 그런 정책에 의해서 십이 년도 고졸자를 채용을 해봤는데 어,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해서 이제 이 지역 출신의 고졸자를 채용을 했습니다. 물론 선배들이죠. 전남여상. 네. 네. <laughs> 아, 근데 실제로 면접을 보더라도 우리 고졸 학생들 면접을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대요. 그래서 들어와서도 이 부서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고 또 열정적으로 이끄는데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졸자라고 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또 우리 고졸자로 들어오셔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사 년 정도 경력이 지나면 이제 칠 급 대졸 신입직으로 이제 진입할 수 있는 전환 평가 기회가 또 주어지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해서 승진을 지속적으로 어, 하셔가지고 또 성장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기회도 많고 저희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또 어김없이 열심히 또 준비를 하셔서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